소나무 새순이거든요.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오죠. 요거 하나 정도 이렇게 따셔갖고 요거를 차로 드셔도 좋고요. 그 설탕이나 꿀에 재워 놓으셔도 좋고, 네, 술에 담가 놓으셔도 좋아요. 맛있답니다. 아주 맛있어요. 그 솔향이 나요. 그러니까 아주 오래돼도 제가 한 5, 6년 된 것도 있거든요. 근데 솔향이 나면서 맛있어요. <laughs> 엄청 맛있답니다. 특히 술이나 꿀에 담갔을 때 맛있죠. 솔향도 나고요. 근데 소나무 솔방울이나 이 사이에 씨를 심으시면 그러면 이제 소나무, 이런 같은 형질의 소나무가 나오게 되는 거죠. 지금 많이 나왔어요. 솔순이 많이 나왔네요. 요게 나중에 이제 꽃가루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꽃가루가 훨씬 맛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솔순 자체로도 차로 뭐 한두 번씩 많이 끓이시면 안 돼요. 요거 하나 정도, 요거 하나 정도나 두 개 정도 끓이시면 솔향이 은은히 나면서 아주 아주 맛있는 차가 되고요. 다른 것도 물론 넣으셔야죠. 여기 보시면 이건 보리수거든요. 보리수가 여긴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려요. 이게 지금 보리수 나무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열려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볼만 하시거든요. 보리수 나무입니다. 예쁘죠? 여기도 보시면 지금 여기도 이제 보리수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여기는 대단히 많이 열린 <laughs> 보리수나무고요. 솔순 지금 딱 딸 때네요. 예쁘죠? 소나무는 상당히 고마운 존재랍니다. 이렇게 새로 나오는 솔순은 그냥 살짝 껍질을 벗겨서 먹어도 괜찮거든요. 저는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송진이라든가 그런 게 있을 수 있대요. 근데 흐르는 물에 담갔다 드시는데 저는 아주 조금씩 먹어요. 괜찮아요. 치클껌을 씹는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